이게 좀비가 이렇게 나를 잡으러 왔을 때 이게 확실히 긴장감이 있긴 있네. 근데 중요한 건 너무 쉬워요. 아니 이게 장사가 돼요? 이렇게 게임을 만들어서? 자, 이건 볼게요. 과연 어떤 뒷부분의 게임이, 뭐야? 오이?
어? 저건 폭발하네.
그 날아오는 좀비도 있다고 지금 그 설명이 나오고, 오, 나온다!
오, <laughs> 예, 예, 예.
와, 우리가 아까 본 거는 아예 그냥 빙산의 일각이고, 와, 뭐야 이거.
야, 되게 멀리서 뛰어서 바로 앞까지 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게임이 되게 어려 보이네요.
네. 좀비가 너무 다양하게 나와서.
근데 이건 되게 재밌다. 그러니까 좀비가 너무 제가 했던 초반부는 너무 심플했는데 날아오는 좀비에 폭발하는 좀비, 저 모자 쓴 좀비가 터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가까이 있는 애들은 샷건을 써야 돼, 사실은.
아, 그렇죠.
뛰어서 들어오는 좀비가 되게 처리하기가 좀 까다롭네.
예.
어.
이건 뭐야? 아, 그러네요.
본인 스스로 좀 강해지겠다.
날 좀! 오, 잡았어. 오, 세졌어요.
와, 오?
아, 확실히 보너스 스테이지 이후에는 좀 강해졌어요.
자기한테 이제 투자를 하다 보니 좀 세진 것 같네.
근데 재밌다. 그냥 기다리는 다른 FPS보다는 다른 것 같아요.
스탯으로 이거 총은 안 바꾸고 계속 스탯을 좀 올리면서.
중요한 것 같아요. 총기를 레벨업하거나 장비의 skill up을 하면 어느 정도 클리어가 된다. 에임 좋아. 에임 좋아요. 와, 진짜 궁금하다. 60 보스!
저격수 보스전인데?
뭐야? 뭐가 여기까지야?
뭐가 여기까지야?
끝이에요?
아, 직접 해보라고? <laughs>
아, 근데 이 좀비 디펜스인 건 알겠는데 저는 그나마 이 게임을 많은 분들이 할 것 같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이게 몰입감이 있네요. 이게 좀비가 일단 다양하고 총기를 또 모으는 재미도 있고 또 특징이 명확하고.
여러 가지로 그냥 좀비를 쏴서 쓰러뜨린다라는 게 아니라 나름의 좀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내가 어떻게 좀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다양한 총기를 쓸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요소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럼 뭐 어떻게 우리가 좀 다운로드해서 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가요 그냥?
아니, 그냥 가라고?
끝이에요 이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그냥 가라고?
저 갑니다.
진짜 가요.
오케이, 갑니다.
네.
근데 재밌네. 이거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
나 그리고 좀비 좋아해.
야, 좀비 좋아해. <laughs> 아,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재밌을 것 같은데?